안녕하세요. 1분 꿀팁 베트남입니다. 이제 베트남은 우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행 오시려고 하는 분들은 빨리 오시는 거 추천드려요. 비 오기 시작하면요, 차도 안 잡혀, 길바닥 축축해, 날씨는 습해, 너무 이거 내가 돈 내고 여행 왔는데 맞아? 라는 생각이 들어요. 빨리 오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지금 비행기 값도 싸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행 오시는 거 관련해서 또 얘기를 하나 드리고 싶은데요. 베트남에서 하숙집이란 게 굉장히 많습니다. 일반 로컬 지역에서 많이 하는 이제 임대 스타일인데요. 건물 각 방마다 이쁘게 꾸며가지고 원룸처럼 판매를 하고 대여를 해주고 있습니다. 밖에 나가시면 모기들이 한국 사람이 너무 좋아해요. 이 피가 베트남 사람보다 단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엄청나게 물고요. 그런데 베트남 정부에서 강력한 화재 안전 단속을 하면서 하숙집과 임대 건물에 대한 제재가 들어오기 시작했는데요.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당 법안과 규제는 호치민시에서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2024년 한 해 동안 발생한 화재 사고와 관련해서 호치민시에서만 무려 437건이 발생을 했고요. 16명이 사망하고 21명이 부상을 당했다고 합니다. 재산 피해액도 약 5억 요 정도 나왔다고 합니다. 주요 원인은 전기 시스템 장비 및 누선으로 인한 화재였습니다. 노후화된 전기 배선이나 과부하된 전기 사용, 불법 개조 등으로 인한 배선에서 문제가 생긴 건데요. 이런 화재 사고의 증가와 심각한 피해로 화재 안전에 대한 강력한 단속을 시작을 했고요. 특히 2023년 9월 하노이에서 발생한 미니 아파트 화재 참사가 가장 큰 원인이 되었습니다. 이 화재로 인해서 56명이 사망했고 37명이 부상을 당하는 등 정부가 안전정책 강화에 대해서 큰 신경을 쓰게 됐어요. 2024년 초에는 정부 지침 19호를 발표해서요. 미니 아파트, 원룸 하숙집, 상업 주거 복합 건물의 화재 안전 점검을 의무화하고 3월 30일, 올해 3월 30일까지 모든 건물이 화재 안전 기준을 충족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개선되지 않는 곳은 즉시 폐쇄를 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러나 놀랍게도 아직까지 호치민 시내 4,737개의 하숙집 및 임대 건물이 이 기준을 도달하지 못해가지고요, 폐쇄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하숙집이라고 하면 우리나라 1994, 1988 이런 데 나오는 거랑 비슷해요. 베트남도 이제 작은 원룸 형태 건물에서 화장실과 샤워실을 공동으로 혹은 개인으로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곳이 많은데요.
돈이 없는 이제 사회초년생들, 대학생들이 많이 사용을 합니다. 한국 분들도 많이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 특히 뭐 인사대 주변에 입학하신 분들, 혹은 이제 단신부임 하시거나 직장을 가지시는 분들은 굳이 내가 큰 아파트 들어가야 되나? 그리고 오토바이 타고 다니기도 힘드니까 그냥 회사나 학교 근처에서 통학을 하자, 출근을 하자, 이렇게 해서 많이 원룸을 거주지로 선택을 하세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호치민 처음 왔을 때는 하숙집 같은 곳에 있었어요. 뭐 밥을 주거나 이런 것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좀 깔끔한 건물에다가 밑에 주차장도 있고 경비 아저씨도 한 명 있고 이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청소나 빨래를 도와주는 서비스 아파트의 형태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단신으로 오시는 한국 분들, 특히 남성분들은 좀 선호하는 경우도 있어요. 가격도 아파트보다는 좀 저렴합니다. 이러저래 좀 괜찮은 형태의 이제 비즈니스 모델이고 또 거주 구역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뭐 깨끗하고 가격도 저렴하다고 하는데 왜 뭐가 문제냐라고 하실 텐데요. 로컬 분들이 사시는 곳에 이 원룸은 또 다릅니다. 배수 시설이 제대로 돼 있지 않아 가지고요. 냄새가 막 나는 경우도 있고 물이 잘 안 빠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수압이 약하기도 하고요. 또 주방이 없는 곳도 있어가지고 전기 스토브나 아니면 뭐 전자레인지 이런 거를 이제 사용해서 식사를 해결하는 경우도 꽤 많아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전기 사용량이 많아지고 과부하로 인한 화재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위생 문제도 만연한데요. 특히 쥐와 바퀴벌레 같은 게 베트남 굉장히 많습니다. 길거리 돌아다니시다 보면요. 1군 주요 지역에서도 바퀴벌레는 뭐 매일 보는 것 같고요. 쥐도 하루에 한두 번은 무조건 보는 것 같아요. 특히 저는 이제 출근할 때 보면 오토바이 타고 가다 보면 그 쥐포가 되신, 밤새 쥐포가 되신 이 쥐 신사 숙녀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나 깜짝깜짝 놀라요. 그리고 건물이 노화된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베트남 1970년대, 80년대 지어진 이 오래된 건물을 계속 개조해가지고 씁니다. 그러다 보니까 벽에 금이 가 있거나 단열이 제대로 안 돼서 여름에는 굉장히 더워요. 그리고 습해요. 또한 창문도 없어가지고 환기가 안 되고 좀 사람이 갑갑하고 우울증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안전에 대한 우려도 있어요. 이 문이나 이런 거 잠금이 잘 되지도 않고 보안도 좀 철저하지 못해가지고 도둑도 있고 혹은 성범죄 이런 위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런 원룸에도 혼자 살지 않고 자기 친구나 뭐 친척 아니면 뭐 남자 여자친구 이렇게 동거하는 경우도 꽤 많은 것 같아요. 가격대를 보면요. 일단은 우리 한국 분들 사시는 곳은 보통 800에서 한 1500만 동 정도 해요. 그리고 1군이라던가 뭐 7군 주요 시내에 있는 이제 원룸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꽤 깔끔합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따로 있고 주방도 있어서 아무래도 이제 풀 컨디션이다 보니까 뭐 살기는 편해요. 뭐 청소 이런 거 신경 안 써도 되고요. 심지어는 뭐 설거지도 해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혼자서 한 1년 정도는 이제 원룸에서 살았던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좀 만족스러웠습니다. 그 크기도 괜찮고, 그리고 시내다 보니까 뭐 밥을 먹으러 간다거나 뭘 사러 간다고 할 때 굉장히 편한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가형 원룸이랑 하숙집입니다. 이런 곳은 방 크기가 굉장히 작습니다. 일단 3평에서 한 5평 정도, 그리고 화장실도 같이 써야 되는 경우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에어컨이 없기도 해요. 에어컨 있는 방은 50만 동 더 받고 100만 동 더 받고 이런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창문 있는 방도 또 이제 추가로 돈이 붙습니다. 우리나라 고시원에서 창문 있는 방은 돈 더 주잖아요. 똑같아요, 베트남도. 구독자님들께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사항은 있는데요. 먼저 유학생으로 오시는 분들 혹은 직장으로 구하시는 분들, 여행 오시는 분들도 간혹 투숙을 하시는데 기존에 이제 저렴한 이 원룸이 좋기는 해요. 특히 대학가 주변 같은 데서 유학하시는 분들은 거주 비용 부담이 되다 보니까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일단은 임대료가 좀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가 원룸들 하숙집이 사라지다 보면요, 아무래도 이제 공급이 좀 줄어들겠죠. 그런 경우에는 기존 가격보다 조금 올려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기다 저번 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에어비앤비가 또 금지가 되면서 아파트 내에서 이 부분도 이제 상대적으로 하숙집에 대한 수요가 늘 텐데 그 부분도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산을 고려해서 거주지 선택을 하시는 게 많이 발생을 할 것 같다, 앞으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보안 및 화재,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불이 나겠어? 혹은 뭐 도둑이 오겠어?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베트남은 특히 이제 떼시라거나 뭐 노동절이라거나 긴 연휴가 있으면 도둑들이 기승을 부립니다. 이제 호치민에 사람이 줄어드니까 그만큼 도둑질을 하기 쉽다라고 생각하는 건지, 아니면 이 고향에 가기 전에 크게 한탕 해서 돈을 좀 마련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 도둑들이 굉장히 많고요. 소매치기도 늘어납니다, 평소보다. 그래서 보안이 잘 안 되는 곳은 좀 주의를 하셔야 돼요. 창문 이런데 그 창살이 안 돼 있는 곳이라던가 혹은 밑에 경비 아저씨가 없는 곳이라던가 이런 곳은 주의하셔야 되고요. 도어락 없는 일반 자물쇠만 있는 곳도 굉장히 털리기 좋은 요소입니다. 그리고 건물 내 소방시설 없는 곳 굉장히 많습니다. 가장 좋은 거는 소화전이 있는 거지만요. 큰 건물 아니면 소화전은 없을 가능성이 높고 소화기라도 비치된 곳으로 꼭 가셔야 돼요. 특히 이제 원룸 같은 곳은 계단 굉장히 좁고 화재가 나면 금방 불이 옮겨 붙게끔 만들어진 경우가 많아요. 조밀조밀 이렇게 모여 있다 보니까. 그래서 혹시나 화재 같은 게 발생을 하면 뭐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빨개 벗은 상태여도 도망 나오셔야 됩니다. 안전이 먼저입니다. 하노이에서 괜히 그 사람들이 많이 죽은 게 아니에요. 다들 잘 알고 있지만 너무 많은 인원이 동시에 몰리다 보니까 죽음을 면치 못한 그런 부분도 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원룸 고르실 때 위생 굉장히 중요시 하셔야 됩니다. 베트남 벌레가 굉장히 많은 나라죠. 밖에 나가시면 모기들이 한국 사람이 너무 좋아해요. 이 피가 베트남 사람보다 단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엄청나게 물고요. 그리고 화상벌레 혹은 바퀴벌레 이런 식으로 이제 질병을 옮기는 개체들, 병을 만드는 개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이제 태어나서 이렇게 벌레 많은 나라는 처음 와봤는데 장난 아니에요. 면역이 5년이 지나도 안 됩니다. 모기는 계속 저를 물어뜯고요. 화상벌레 한번 물면 부어올라가지고 통증을 참기가 힘들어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베트남 원룸 관련 규제가 발생했고 한국 분들에게 미칠 영향들, 그리고 원룸 고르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들 말씀드렸고요. 날씨가 계속 좀 더워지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한국은 아직 춥죠? 여기는 오시면 굉장히 덥고 갈수록 습해질 것 같아요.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드리고요. 항상 멤버십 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1분 꿀팁 베트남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